회장님께서 저희 식당에 오셔서 첫 세미나를 하실 때 아무것도 없다고 얘기해놓고 십억을 주겠다 하니 그걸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오늘 이렇게 이루어졌네요. 회장님께서 그 말을 하신 회장님도 정상이 아니시고 그 말을 듣고 있는 저희들도 참 정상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정상이 아닌 사람들끼리 만나서 오늘날 이렇게 해냈습니다. 유통의 원칙은 좋은 제품 싸게 파는 거다. 정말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그 제품을 절대 가격으로 저희들한테 안겨주셨습니다. 저희들은 그게 무기가 됐죠. 회장님께서 이 시스템을 만들어주셨는데요. 저처럼 너무나 부족하고 능력이 없는 사람도 이 시스템에 의해서 많은 성공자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을 때 부자가 되는구나. 그 함께 하는 것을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사원이더라고요. 저희 사원에 서로 영혼을 소중히 여겨주고 서로 우리가 꿈과 목표를 생생하게 그려주고 정말 서로 믿어주고 우리가 겸손히 섬긴다면 우리가 모두가 함께 할 수 있고 다 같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여기 계시는 모든 사장님들이 결국에는 모두가 다 이 자리에 올라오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임페리얼 승급식 환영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험 많은 비행사는 시계 비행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계기판의 수치만 보고 편안히 비행할 수 있지요. 구름 위로 높이 떠서 푸르른 창공을 바라보면 불안은 금방 탄성으로 바뀝니다. 지금 애터미호 비행 계기판 수치는 양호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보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오늘 울 거죠? 그랬어요. 제가 뭐 조금 울먹이긴 했는데요. 어, 안 울었어요. 예. 어, 저는 어, 십 년 전에 너무도 생생하게 꿈을 꾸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십 년 전부터 계속 봐왔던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어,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어, 어떻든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또 이렇게 훌륭하신, 어, 분이, 어, 첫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신 거, 어, 더구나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이제 다 이룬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요. 어, 지금부터 본격적인 시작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여기 우리 십 개국의 지사장님들 여기 다 와 계시거든요. 잠깐 일어나 주세요. 예, 중국 지사장님도 일어나시고 인도네시아 지사장님도 일어나시고, 예, 예, 여기 십 개국의 지사장님들이 지금, 어, 이 수-, 수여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여기에 오셨습니다. 뒤로 돌아서서 인사 한번 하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앉아주세요. 그런데 각국에 나가 있는 지사장님들 얼굴이 다 한국 사람이에요. 예, 바꾸자고 그랬어요, 제가. 왜? 그 나라에 가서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면은 그 나라 사람들로 얼굴이 좀 바뀔 필요가 있다. 백인 나라에서는 백인이 거기에 지사장을 하고, 또 흑인 나라에서는 흑인이 하고, 또 황인 나라에서는 황인이 하고, 이렇게 해야지 전 세계 지사장을 다 한국 사람이 하고 있으면은 이게 글로벌 회사인가. 그래서, 어, 정, 새로운 지사장님들을, 지사장님들이 다 새롭게 뽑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은 우리가 각 나라에서 일 등을 할 거거든요. 지금 미국에, 어, 직접 유통 쪽에 두 A사가 있어요. 우리가 들어가면은 그 나라에서, 미국이란 나라에서 우리가 일 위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할, 그렇게 하고 미국의 디에스에이, Direct Selling Association이라는 직접 판매 협회가 있어요. 거기에 협회장을 애터미 아메리카의 씨이오가 가서 했으면 좋겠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일본은 어떻게 해야 되죠? 일본도 그렇게 할 거예요. 중국 가서 어떻게 할 거예요? 중국에서도 그 직소협회 회장을 애터미가, 아이토메이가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런 예가 있냐고요? 있어요. 한국 직접 판매협회 회장을요, 미국 회사가 한국에 들어가지고 그 한국의 회사의 회장님이 직접 판매협회 회장을 오랫동안 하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의 각국의 직판협회장을 애터미 지사장들이 해야 된다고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왔을 때 어떻게 해서 각국에서 매출 일 위 기업이 될 것인가 계획서 내라고 지금 숙제를 받아놨어요. 어, 어떻게 하면은 각 나라에서 일 등을 할 건지에 대해서 어, 계획을 세우라고 제가 주문을 했고, 그 계획서들을 제 어, 스마트폰에다가 다 보내라고 그래서 다 받아놨어요. 어, 다 하겠대요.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예. 저희 한국 사람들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은 제조 강국이에요. 제가 각 나라에 들어가서 일 등을 할 수 있다고 하는 데는 근거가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제조업은 세계 최강입니다. 첨단 기기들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세계 최고입니다. 최고 수준이에요. 지금 한국의 제조업은요, 전 세계 최강이에요. 자동차, 자동차를 직접 설계해서 직접 제조할 수 있는 나라 몇 나라 안 돼요. 기계공업 꽃입니다. 철강 세계 최강이에요. 이 한국의 제조업이 기계나 전자뿐만 아닙니다. 지금 바이오 산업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도 막강한 시밀러 제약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늦게 시작을 했지만은 지금 세계 탑 수준의 제조 강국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제조업이 뒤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전 세계에 나가서 유통 일 위를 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돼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지금이 종점이 돼버리는 거예요. 제조 강국에서 끝나버려요. 그 다음에는 내리막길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지속 가능하게 하려고 하면은 유통이 그 길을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왜? 이 제조 분야는 한때 미국이 최강이었어요. 그 전에는 영국이었죠. 일 차 산업혁명이 영국에서 일어났으니까. 그 다음에 미국 디트로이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 돌아가면서 전 세계 공산품의 오십이 퍼센트를 만들어낸 그 시절이 있었어요. 전 세계 공산품을 석권했던 그 시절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미국의 제조업은 한계에 다 부딪힌 거예요. 그 다음에 일본, 한국, 타이완 이제 제조 강국이 됐습니다. 정점까지 와 있어요. 탑에 와 있어요. 그런데 정점에 와 있기 때문에 이건 무슨 얘기냐면 뒤따라서 추월해 오는 나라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제 중국이 거의 다 뒤따라 왔어요. 물론 아직도 갭은 있습니다만 상당 부분 뒤따라 왔다 하는 거예요. 자, 미국이, 중국이 결국 제조 강국이 된다고 하면은, 품질까지 완벽하게 확보를 한다고 하면은, 국가 신뢰도까지 완벽하게 올라간다고 하면은 대한민국은 설 자리가 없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활로를 어디서 뚫어야 되냐면은 대한민국의 지금 최우수의 기업들, 제조업, 이거를 끌고 나갈 수 있는 유통회사가 필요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바이어들에게 제품을 넘겨주기만 했어요. 그래서 한국의 제조업이 정점에 와 있고 우리가 이것을 앞으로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끌고 그렇게 하면은 앞으로 우리가 이 우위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백 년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직접 유통을 하지 않으면은 제조업 경쟁력 다 잃습니다. 국가 경쟁력 자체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사명이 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각 나라에 들어가서 유통 분야에서 일 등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출발할 때부터 처음부터 목표를 세웠었어요. 고객의 성공 당연히 일 번으로 뒀었습니다. 두 번째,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고 우리는 경영 목표를 세웠어요. 그것도 초일류로 하겠다고 목표를 세웠다 하는 겁니다. 유통의 허브라는 게 뭐예요? 모든 물류는 애터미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듯이 모든 물류는, 모든 유통은 애터미를 통해서 하겠다고 이 회사는 처음에 창업할 때 목표를 세우고 선언하고 출발을 했던 그런 회사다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은, 오늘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모두가 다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시는 거예요. 왜? 각 나라에 나가가지고 매출 일 위를 한다고 하면은 여기 있는 분들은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고도 남는 거예요. 본인이, 본인이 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잘 안 믿어져도 따라가기만 하면은 되는 거예요. 박정수 임페리얼 마스터가 처음부터 믿고 따라왔던 게 아니에요. 정말 가족은 먹여 살릴 수 있는 건지, 이백만 원, 삼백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는데 본인이요 오백만 원 벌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시작했대요. 그런데 천만 원까지 벌더라고. 그것도 팔아가지고. 조직적으로 안 했어요. 왜? 조직을 몰라가지고. 본인이 확신 없이라도 따라오다 보니까 지금 임페리얼 마스터가 됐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임페리얼 마스터가 된다고 하는데 본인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도 함께 따라오세요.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본인 안에 확신도 생기고 변화도 생긴다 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처음부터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 전 세계 유통은 우리가 장악할 거라고 우리는 선언을 하고 시작을 했던 거다 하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가 백조 기업이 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여기 임페리얼 마스터 핀을 수여를 했는데 그게 백조 모양이에요. 여기 백조가 한 마리 있습니다. 우리의 사조, 우리 회사를 상징하는 새가 백조예요. 왜? 미운 오리 새끼 같은 그 미운 오리 새끼인 다단계가 백조가 돼서 하늘을 훨훨 나르는 모습을 우리는 꿈꾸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 애터미 사업이 잘 돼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세계 유통을 다 이렇게 어, 책임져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지금, 지금 유통들 보자 이거예요. 지금 예를 들면은 생필품들 대부분 다 어디서 사요? 할인 매장에 가서 사죠? 백화점에 가서 사죠? 거기서 물건 샀을 때 돈 버는 사람이 누구예요? 그 그룹급 회사의 경영자들과 그 다음에 거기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돈 벌 거라 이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계속 돈이 쌓이는 거예요. 빈부의 격차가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동네 빵집까지도 전부 다 프랜차이즈들이 지금 장악을 해가고 있어요. 구멍가게 이십사 시간 편의점으로 다 바뀌면서 그 편의점 체인 본부가 돈을 벌고 있어요. 전부 다 지금 프랜차이즈로 바뀌면서 몇몇 재벌들한테로 돈이 다 몰리고 있는 현상. 점점 점점 몰리다 보면은 이제 서민들 살 길이 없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살 방법이 없는 거예요.
해결을 해야 됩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애터미가 나서는 거예요. 일반 식품을 우리가 취급하기 위해서 지금 애터미 오롯이라는 식품 클러스터를 만들고 지금 이만 평의 땅을 사서 공장 설계에 들어갔어요. 거기에서 우리는 여러분들 가정에서 먹는 쌀부터 시작해서 모든 반찬류들까지도 애터미에서 공급을 해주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모든 애터미 회원들이 반찬 가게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동네 반찬 가게 하는 사람들은요, 반찬 팔아가지고요 건물주한테 임대료 주고 나면은 남는 게 없어요. 조금 잘, 장사가 잘 된다 싶으면 임대료 또 올려. 조금 잘 된다 싶으면 나가라고 그러고 자기가 하겠다고 들어. 이미 자본을 형성한 거기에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무자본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수당을 주는 것은 오늘 또 여기 뭐 십억 나가고 뭐 삼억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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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나갔지만은 그보다 더 크게 많이 풀린 게 있어요. 지난달 매출액이 천이백십오억이었거든요. 한국 매출만 한국 매출만 천이백십오억이었어요. 그러면은 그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가 사백억이 지금 누군가의 주머니로 다 지금 분산돼서 들어갔다 하는 거예요. 오늘 사백억 잔치를 하는 거예요. 우리 서민들 주머니로 사백억이다를. 그러면 그 서민들이 주머니에다 돈을 넣어놓고 계속 쌓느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 서민들은 돈 쌓아놓을 틈이 없어요. 그동안 못했던 거 뭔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받은 돈, 서민들이 받은 돈하고 재벌이 받는 돈하고 재벌이 내는 수익하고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국가경제적인, 거시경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는 바로 돈을 또 쓰니까 옆에 누군가는 돈을 버는 거예요. 이런 걸 승수효과라고 합니다. Multiplier effect가 있는 거예요. 최소한 다섯 배 정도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사백억을 지금 수당으로 지급했지만 국가 경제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는 사, 오, 이십, 이천억이 지금 국가 경제에 도움을 준 거예요. 백조 기업이 됐을 때는 그 이천억의 백 배의 효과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한국에서만 그렇게 됩니까? 전 세계로 나가서 그 효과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서민들 속으로 다시 돈이 흐르는 선순환 경제가 이루어진다 하는 거예요.
이거는 대세예요. 물결이에요. 흐름이에요. 트렌드예요. 여러분들 여기에 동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이 전 세계에서 벌어질 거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의 소민들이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이 시스템은 반드시 반드시 성취가 돼야 되는 거고, 틀림없이 그런 모습들이 이루어지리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에 애터미에 혹시 우연히 오셨더라도 그거는 우연이 아니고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이 물결에 반드시 반드시 동참하고 여기에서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확신을 갖는 밤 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